오, 냄새 너무 맛있어. 오, 장난 아니야, 냄새 진짜. 오.
와, 냄새 봐.
오.
장난 아니다. 와, 냄새.
와, 장난 아니다.
먹자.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와.
맛있다.
와, 끝내준다. 고기 좀 질겨 근데.
진짜? 살짝 그렇다. 아, 근데 너무 맛있다.
마라탕 1년 만에 먹는 것 같아.
맞아. 아니, 그리고 이렇게 얼큰한 건 진짜 오랜만이야.
마라샹궈.
이것도 맛있다.
맛은 똑같네? 그치? 조금 더 이게 짜다, 그치?
이거 볶아서 좀 더 짠 거 같아, 진짜.
맛있다. 처음 먹어봤어, 마라샹궈.
나도 마라샹궈 처음이야.
마라샹궈 많이 짜구나. 소스가 맛있다. 이건 뭐지? 소세지? 이게 너무 짜니까 이거 먹다 이거 먹으면 이게 싱거운 것 같은 느낌이야.
맞아. 난 이게 좀 더 매운 것 같아.
그래? 맵긴 똑같은 거 시켰는데.
이게 뭔가 좀 더 자극적이야.
많이 자극적이지?
음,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자극적이지?
음, 조금 더 매우면 맛있겠다.
이거는 맵게 지금 딱 좋고 마라탕은 좀만 더 매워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면 먹어봐.
응?
이 면 진짜 맛있어. 볶아서.
이거?
응.
어, 뭐야?
그치, 맛있지?
떡볶이 같아.
뉴진면이라고 하던데.
왠지 식혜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다, 그치?
맞아. 매운맛이 딱 중화되면서, 그치? 이게 뉴진면일걸?
떡볶이하고 식감이 비슷한 것 같아.
떡볶이보다 살짝 더 쫀득거려.
식혜하고 진짜 잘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찰떡이야.
왜지? 그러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데? 밥 말아 먹으라고 준 건가? 그건 아니겠지? 밥 말아 먹어볼래? 밥 말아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laughs> 먹어도 되나? 밥 말아 먹으면 나트륨 폭발이다, 폭발.
그치, 나트륨 엄청나지?
밥하고 먹으니까 맛있네. 먹어봐. 짜니까 밥하고 먹어야 되네. 그냥 흰밥하고 먹으니까 맛있다.
딱이야?
응.
음, 짠맛이 중화돼.
응.
맛있다 진짜. 이건 뭐지?
넓적당면?
맛있다. 맛있어. 먹어봐. 라고 했는데 없네.
여기 있어, 여기.
<laughs> 그러네. 이거 먹고 식혜 한 잔 먹으면 너무 맛있어. 지금 식혜가 더 맛있어지는 느낌이야. 왜 잘 어울리지? 그치?
음.
이건 뭐냐?
죽순. 죽순이 맞아?
죽순 맛있지?
나 찍었는데.
응.
죽순 맞아?
응.
근데 이거 너무 짜가지고 이거 한번 먹으면 밥이 생각나네.
또 있나? 소세지. 옥수수 들었다, 옥수수.
응?
옥수수 들었어. 진짜 짜다, 근데. 진짜 짜긴 짜네.
식어.
짠데 맛은 있어. 공격성이 있어.
식어서 더 짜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마라탕이 하나도 안 짜게 느껴져. 식혜 더 줘?
음.
단짠 단짠해서 맛있다. <laughs> 식혜야, 그치?
탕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단짠단짠 하잖아.
먹다 보니까 맵네.
매워, 맵고 매운 거보다 정말 짜. 왜?
뭐 걸렸어. 뒤질 뻔했어.
괜찮아? 매워? 이거 먹고 먹으면 진짜 맵겠다.
죽을 뻔했어.
<laughs>
<laughs>
매워. 맵다.
혀가 얼얼하진 않네.
진짜?
응? 응.
나 얼얼해. 이거 첫입 먹었을 때, 오, 자극적이야. 역시 그랬는데 이거 먹으니까 <laughs> 하나도 안 자극적이야. 건강한 맛이야.
그러게, 이거 자극적인 게 아니야, 이게.
마라탕이 건강한 맛이라고 느낀 처음이야. 마라탕을 건강하게 먹으려면 이거랑 같이 먹으면 돼. <laughs> 그럼 건강한 마라탕을 먹을 수 있어.
조금만 먹어봐야지.
무슨 맛이야? 맛있어?
라면 국물 같아.
나도 한 입만 먹어봐야지.
이걸 하도 먹으니까 그냥 라면 국물 맛이야.
아.
그만 먹자, 너무 짜다.
그치?
많이는 못 먹겠어.
근데 난 마라샹궈는 너무 짜서 못 먹겠어.
아, 이건 하나 더 먹을까?
아니, 이게 밥풀이 있는데 0칼로리야?
응?
밥풀이 있는데 0칼로리야.
밥풀이 밥이 아닌가? <laughs>
<laughs> 아이고, 20칼로리라고 써있네. 여기 1.5리터는 20칼로리라고 써있어.
아, 그러네. 칼로리 제로. 근데 이게 1500ml야 20, 이게 다 해서 20칼로리야.
그니까 그게.
보통은 100g당 몇 칼로리 써 있잖아. 근데 다 해봤자 20칼로리밖에 안 돼.
아니야, 100g당 0칼로리라고 여기 써있거든. 100ml당 0칼로리 써있어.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되나 보다. 다 1500이니까, 그치?
그 막 그러잖아. 1g 미만은 0칼로리라고 사람들이.
맞아. 이거 당류도 1g 미만은 0으로 표시 많이 해.
어, 진짜?
원래 그렇게 되게 돼 있나 봐, 법적으로. 이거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마라탕하고 식혜하고 찰떡인데?
그러니까 이게 제로당이랑 더 어울리는 것 같아. 내 취향 아니다. 마라탕 맛있는데. 처음엔 맛있었어.
처음은 너무 자극적이라 와 하면서 먹었는데 와 먹을 때마다 <laughs> 먹을 때마다 너무 짜, 너무 짜.
<laughs> 이게 식으니까 엄청 짠 것 같아. 그치?